해야지.
아, 뭘.
<laughs> 안녕하세요. 하는 법도 까먹었네. 이게 안녕하세요. 안녕. <clears throat> 안녕, 판다 여러분들. 정말 오랜만이에요. 너무 오랜만이라서 어색하네요. 에헴. 엥? 우와! 이거 뭐야? 사진을 <laughs> 보여줄 수가 있나봐. 우와, 뭐야. 이거 어떻게 취소하지? 오, 사진을 또 보여줄 수가 있게 돼 있네? 언니 봤어요? 이거 좀, 근데, 아니, 안 해야겠다. 우리 판다들 잘 지냈어요? 너무 보고 싶어요. 이렇게 앞머리도 조금 잘랐는데 보여줄 데가 없어요. 이렇게 조금 잘랐는데 보여줄 데가 없어요. 안녕하세요. 다들 잘 지냈어요? 저는 브랜드 시상식에서 여러분들 덕분에 상을 받았습니다. 행복하죠? 아니요, 이제 저녁 먹으러 가야 돼요. 다들 잘 지내요? 아, 은광 오빠 컴백했구나. 응원하러 가야겠다. 다들 밥 먹었어요? <laughs> 보미야. 배고파, 배고파. 그랬어요? 아직 안 먹었어요? 저는 뭐 먹을까 하냐면요. 요즘에 쪽갈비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쪽갈비 드세요? 나와 함께. 아까 잠깐 시상식에 갔는데 팬분들을 봤는데요. 정말 사진 같았어요. 사진 보는 것 같았어요. 이거 왕녀들이면 너무 크게 보이네. 너무 오랜만에 봐서 사진 먹는데 <laughs> 사진 보는 것 같아. 껌 있어요, 지우씨 혹시? 아, 없어요. 쪽갈비.
아, 지은 언니구나. 언니 안녕. <laughs> 와, 뽐 장군님 처음에 팬 됐을 때 고딩이었는데 어느새 숙녀가 되어버림. 너무 뿌듯. 아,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팬이었다는 것인가요? 아, 저는 어느덧 28살이 되었습니다. 성인이 돼도 너무 됐지. 여러분들 집에서 할 수 있는 취미 좀 추천해주세요. 고마워. 우리 판다들 다들 잘 지내요? 너무 인스타도 그동안 깜깜무소식이었죠? 이렇게 저는 집에서 쉬는 동안 꺼졌어요? 쉬는 동안 여드름 두 개가 이렇게 왕여드름 났고 여기도 났고 여기도 났고 지금 여기 막 여기 엄청 나고 스트레스 받아서 그래요. 팬들 못 봐서. <laughs> 배그? 아, 배그가 근데 그거 바뀌었잖아요. 아, 그럼 나는 솔직히 좀 나는 별로야. <laughs> 옛날이 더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롤을 배워볼까. 그리고 요즘 좀 제가 캠핑에 빠져 있어요. 사회적 거리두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노지 캠핑이라고 사람들이 아예 없는 곳에서 혼자 차에서 차박하는 그런 생활을 가끔 하고 있는데 그것도 유튜브 컨텐츠로 나중에 좀 보여드려도 재밌을 것 같아요. 누나 독서는 어때요? 그냥 눈 뜨고 가만히 있을게요. <laughs> 독서 너무 좋죠. <laughs> 독서 책 추천해주세요. 추천해주실 분, 여기 계신 분들 책 재밌게 봤던 책 있어요? 치우씨? 치우씨.
책 안 읽으시.
치우씨 안 찍거든요. 제일 재밌게 봤던 책이 뭐예요, 최근에?
저는 고양이야.
고양이?
응.
고양이에 관한 얘기예요?
그 베르나르 베리베리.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아?
<laughs> 아, 죄송해요. 아, 뭐, 저, 작가님이세요, 성함이?
유명해.
아, 그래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laughs> 여기 댓글 안 웃어요?
안 읽는데요. 안 웃어요.
그들도 베리베리 스트로베리를 알고 있는 거니?
저는 가장 최근에 읽었던 책 중에 이건 진짜 여러분들 모두에게 추천하고 싶어요. 이건 진짜 꼭 봐야 돼요. 말의 품격.
오, 아,
본 적 있으세요? 베르나 베르 뭐, 베르나 베르 베르 베르? 베르나 베르나르 베르베르?
베르나르 베르베르. 응.
베르나르 베르베르. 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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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미랑 약간 비슷한 느낌인가? 한번 봐야겠다. 근데 멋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자, 저 진짜 책 읽었어요. <laughs> 혜정 언니. 저 책 읽었는데 말의 품격이라고 말을 줄이라고 하는데 지금도 너무 떠들고 있죠? 가만히 있어요. 우리 팬들 이렇게 저 앞머리도 내렸어요, 조금. 저 그리고 요즘 머리가 너무 자르고 싶어요. 이렇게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때요? 추천입니까? 그리고 저 파마했거든요. 그래서 평소에도 샵 안 가도 파마가 돼 있답니다. 너무 단발 아닌가요? 그런가? 필터를 너무 안 넣나? 네. 반삭하라고요? <laughs> 반삭하면 한 이렇게 되려나? 5 때 머리가 좋아요? 저는 집에 가고 있어요. 이제 시상식 끝나고 집에 가고 있어요. 정말 멤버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오랜만에 스케줄이기도 한데 거기다 또 시상식이니까 많은 선배님들이랑 모르시는 분들, 아, 친분이 없는 분들, 아, 친분이 있는 분이 없었어가지고 너무 외로웠어요. 그래서 단카방에 멤버들한테 살려달라고 보고 싶다고 보냈어요. 아니, 재밌었어요. 그래도 신기했어요. 도티님도 보고 이사배님도 보고 되게 제가 존경하고 재밌게 보던 유튜버님들이 제 앞에서 같이 상 받아서 되게 신기했습니다. 사랑해요.
눈썹을 어떻게 올라가지? 아, 눈을 떠야 되는구나. 보미짱, こんにちは.お久しぶりです. 저는 이제 밥을 먹고 유튜브를 촬영하러 또 이동을 할 것 같습니다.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진심이에요? <laughs> 진심이에요. <laughs> 진심이에요? 여러분들 요즘에 정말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집에서 뭔가 우울하고 뭔가 널브러지고 다 그런가? 다 그렇죠. 다 그렇죠.
못 들었어요.
<laughs> 아, 저는 뒤늦게 좀 빠져가지고.
어떤 게 빠졌어요?
빠졌다기보다 좀 그 코로나19 때문에 뭔가 집에서 우울해진다고 해야 되나? 그쵸? 은지짱도 그렇죠? 다 그런 거죠?
다 그러고.
치우 씨도 그래요?
전 모르겠어요.
긍정적인 사람이구만. <laughs> 아, 근데 진짜 빨리 이겨내서, 아, 저는 진짜 그게 궁금해요. 아직 덤더럼을 팬분들 앞에서 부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맞아.
그래서 뭔가 옛날엔 당연했던 게 지금 막 내 앞에서 팬분들이 덤더럼 응원해주면 너무너무 뭔가 신기할 것 같아. 태국말 해주세요. 컵컵캅. 라마 라마 안녕. 응원법 열심히 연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언제 들을 수 있을까? 뿌염도 해야 돼요.
덤더러 맨날 듣고 있어요? 고마워요. 아, 그래서 뭔가 좀, 난 그걸 해보고 싶어. 그림으로 상태 알아보는 거. 그 뭐지? 그림 심리 상담? 나무 그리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한번 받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니나 안녕하세요. 인도네시아 한 번만 인사해주세요. 안녕. 제 유튜브가 인도네시아 팬분들도 정말 많이 봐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신기했어요. 그래서 다음에 좀 유튜브 컨텐츠로 인도네시아 뿐만, 물론 전 세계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지만, 좋아해 주시나? <laughs> 해주시지만 인도네시아랑 말레이시아 팬분들 뿐만 아니라 좀 많은 분들이 봐주고 계시더라고요. 아니요, 저 괜찮아요. 나은이 드라마도 곧 응원 가야 돼요. 나은이랑 며칠 전에 통화했는데 화이팅! 그리고 한 다음 주 중으로 멤버들이랑 다 같이 밥을 한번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친구야? 친구야, 누군데 친구야? 누구지? 네. 어우. 이게 낫다. 아, 아니네. <laughs> 어휴, 어휴, 어휴. 항상 빛이 돼준 그때. 아, 눈부셔. 나 왜 불렀어? Thank you 보미 love you love you 에이핑크. 저 코로나 때문에 폰만 하다가 판다 됐어요. <laughs> 아, 팬분들 너무 보고 싶네. 저는 제주도 판다입니다. 오, 안녕 하수광? 감수광?
아, 송대루? 오, thank you 보미 for. 아, 죄송해요. <laughs> 태양의 여신. 테니스 치러 오세요. 테니스 치러 오세요. 테니스 핏. 선생님이신가? 시험 공부하는데 졸려요. 그러면, 졸릴 때는 말이죠. 어떻게 해야 되냐. 방법이 없어요. 졸릴 때는, 제 영상을 보세요. 더 졸릴 거예요. <laughs> 그럼 제 영상 보고 푹 주무시다 와야 돼요. 뽀모님 코로나 없어지면 어디로 여행 가고 싶어요? 저는 여행이라기보다 그냥 어디든 가고 싶어요. 근데 저는 이제 혼자서 차박하면서 사실 사람이 없는 곳으로 요즘에 차로 좀 드라이브를 즐기고 있는 편이긴 한데 저는 해외를 진짜 가보고 싶어요. 제주도도 가고 싶고 어디든. 귀걸이. 캠핑카 타고, 아, 캠핑카를 제가 못 몰아요. 이종이어서. 여러분, 아무튼 우리 오늘 너무 반가웠어요. 자주 이렇게 라이브 통해서 우리가 좀 많이 소통을 해야 되는데 제가 많이 못해서 너무 미안하고. 누나, 나 내일부터 시험인데 모르는 것 몇 번으로 찍을까요? 1313. <laughs> 근데 막 답만 피해서 찍은 거 아니야? 그래, 뭐 괜찮아요. 다 자기가 하고 싶은 분야와 하고 싶은 꿈을 위해서 열심히 하면 되는 거지. 공부? 물론 열심히 해야 돼요. 나중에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laughs> 열심히는 하되 너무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뭐든 공부든 뭐든 열심히 하면 다 좋죠. 다 도움이 되니까. 시험 화이팅! 제 꿈은 여자 교도관이에요. 정말 나쁜 분들 다 정말 용감하세요. 나쁜 분들 빨리 다 <laughs> 잡아주세요. 진짜 멋있다. 화이팅. 응원할게요. 언니 트위터 왜 안 해요? 아, 근데 제가 사실 인스타도 잘 할 줄 몰라서 트위터를 좀 빨리 배워봐야 되는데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중3인데 진로 걱정 때문에 걱정인데 언니도 중학교 때 그랬어요? 근데 저는 사실 진로 걱정은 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모든 분들이 다 그럴 시기죠. 중학생이면은. 근데 뭔가에 하나에 집착하고 하나를 뭔가 좀 하나를 너무 집착하고 하나를 난 무조건 해야 돼 하면 뭔가 떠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좀 마음을 비우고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걸 꾸준히 하다 보면은 노력하지 않아도 내게 돼 있지 않을까. 도움이 될런지 모르겠지만 요즘 중3 분들이 또 미래에 대해 걱정이 많으신데 여러분들 괜찮아요. 다 잘 될 거예요. 기를 줄게요. 화이팅! 얍! 아무튼 트위터를 제가 해킹을 당했었는데 제가 다시 비번을 바꾸긴 했는데 정말 정말 놀라운 게 제가 넷플릭스를 아직 한 번도 안 봤어요. 이거 좀 소름이죠. 여러분들이 좀 넷플릭스를 좋은 영상, 재밌는 영상을 좀 추천해 주시면 제가 좀 시작을 해볼까. 저는 이제 또 걱정이래 도착했어요, 여러분들. 이제 너무너무 오늘 반가웠고 저는 쪽갈비를 좀 먹어볼게요. 안녕. 고마워. 다들 화이팅. 또 곧 킬게요. 저 캠핑 가서도 인스타 라이브 킬게요. 나중에. 안녕.